전 환자님 계신가요?
네.
성함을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?
전 환자입니다.
다른 분과 이름이 비슷해 혼돈이 온 것 같습니다. 환자분 앞에 대기 환자분께서 네 분 더 계시니 조금만 더 기다려 주시기 바랍니다. 전 환자님 계신가요?
네.
환자 확인을 위해 성함을 말씀해 주시겠어요?
전 환자입니다.
등록번호 확인을 위해 순서 안내문을 주시겠어요?
네, 여기 있습니다.
네, 확인되었습니다. 진료실로 들어가시면 됩니다.
감사합니다.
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성함과 생년월일 좀 말씀해 주세요.
전 환자입니다. 생년월일은 팔십팔 년 팔월 팔 일입니다.
네, 확인했습니다. 어디가 불편해서 오셨을까요?
안녕하세요. 오후에 있을 검사 때문에 수액 좀 연결하겠습니다. 성함이 혹시 어떻게 되시나요?
아니, 제가 입원한 지가 언젠데 아직도 제 이름을 모르시나요?
환자분 안전을 위해서 투약하기 전에는 환자 확인이 꼭 필요합니다. 번거로우시더라도 양해 부탁드립니다.
전 환자입니다.
환자 등록번호 확인을 위해서 환자 인식밴드 한번 보겠습니다. 내일 검사 때까지 금식하셔야 되고요. 금식 끝날 때까지는 수액 유지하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검사 받으러 오셨나요?
네, 오늘 씨티 검사 있어서 왔습니다.
성함이 어떻게 되시나요?
전 환자입니다.
등록번호 확인을 위해 환자 인식밴드를 좀 보여주시겠어요?
여기 있습니다.
네, 확인했습니다. 복부 씨티 검사 진행을 위한 준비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